맞아, 아까 방명록 보라 그랬잖아. 방명록에 질문 있다 그랬는데 이거예요? 카마인하고 카다는 형제냐고요? 박서림 하트 로마로 이거 <laughs> 참. 자네에게 곧 데스게임을 초대하지는 뭐지? 그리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데스게임 초대권이 뭐야? 당신은 깡니기시마 섬에서 열리는 데스게임의 9232번째 참가자로 선택했습니다. 참가를 희망하신다면 반송을, 불참을 원하신다면 아래 표시된 거부 금액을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31만원, 31만 골드를 내야지 거부를 할 수 있다. 이게 뭐 깡패야 뭐야 이거. 제가 지금 23만 골밖에 없어서 31만 골 거부 금액은 낼 수가 없으니까 반송을 해서 이 데스게임이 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송. 이러면 뭐 초대장이 오나? 9232로 부르게 된다.
어서 오게 번호 9232.
뭐야 이거?
아참, 내 소개가 늦었군. 나는 이 깡리가시마 섬에서 열리는 데스게임 주최자 K라네.
나 영상 만든 거예요?
번호 9232. 당신은 이제 총 5가지 게임을 2시간 안에 클리어하지 못할 시. <laughs> 말 안 해도 알고 있겠지? 그렇다면 제 첫 번째 게임을 소개하지. 내가 키우는 개구리가 한 마리 있는데 워낙 난폭해서 말이지. 그 녀석을 혼자 잡아줬으면 하네. 그럼 아참, 게임을 진행하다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내 메이드 우산팔이 소녀 깡이브이한테 말하면 힌트 같은 걸 줄지도 모르겠군. 열심히 해보게나. <laughs>
바르가디스를 잡으라는 건가? 아니 아까 그러면은 그 수학 안 했을 때 말씀을 하시지 지금을.
첫 번째 게임을 통과한 걸 축하하네. 이거 참 여태 참가자들 중에 가장 빠르구만.
아니 이게 빨랐다고?
참가자들처럼 잡아먹히는 줄 알았지 뭐야. <laughs> 그렇다면 두 번째 게임을 소개하지.
두 번째 게임.
여기 아크라시아 어딘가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NPC가 있다네. 그 NPC를 찾아줬으면 한다네만. 아, 그리고 NPC 옆에는 내 메이드를 대기시켜 놓을 테니 잘 찾아보시게나. 과연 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행이 안 될 때는 내 메이드한테 말하라고.
아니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NPC가 누군지 알고 내가 가요. 아니 메이드님께서 나한테 설명을 보내줬네요. 주인님이 좋아하시는 NPC 옆으로 찾아오시면 다음 게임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힌트를 사용하실 때는 순차적으로 100골드, 200골드, 300골드, 400골드, 500골드이며 힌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은 3분입니다. 저와의 대화는 오로지 우편을 통해서 받겠습니다. <laughs> 아니 미친놈이다. 골드 내놓으라.
형 스토리는 이쯤에서 하고.
힌트 내려면 100골드 내야 된다고 하니까 한 100골드 내보자. 이분 영상 편집까지 했는데 그지?
벌써부터 힌트를 사용하는 건가? 근성이라고는 일도 없구만.
아니 미친 뭐야 이거.
힌트를 주겠네. 첫 번째 힌트는 등장 밑이 어둡다 라고 하면 욕을 먹을 것 같구만.
그래 씨, 장난한 것도 아니고.
<laughs> 그렇다면 제대로 된 힌트를 주지. 첫 번째 힌트는 아크라시아 대륙에 있다. 그럼 잘 찾아보시게나.
아니 당연히 아크라시아 대륙에 있겠지. NPC 찾기인데. 아니 니나브 너무 너무 너무나도 너무나도 니나브는 너무 그거 해. 저 사람이 좋아하는 NPC는 바로 로잘린 베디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무튼 난 로잘린 베디체에 한번 걸어본다.
없네요. 두 번째 힌트 씁니다.
또 힌트를 쓰는 건가? 참 멍청한가 보구만.
아니 씨,
이상을 이용하면 쉽게 풀 것을. 그럼 두 번째 힌트를 주겠네. 여기 아크라시아에는 여러 종족들을 탄생시킨 신들이 존재한다지. 분명 비둘기같이 생긴 종족들의 창조주라고 했던가. 그 신의 이름이 들어가는 바다 쪽이라고 들었네만.
비둘기라니.
그럼 잘 찾아보시게나. <laughs>
신의 이름이 들어가는 바다 쪽? 아, 그 신의 이름이라고 했으니까 엘가시아라고 안 하고 프로키온 바다 쪽에 있는 대륙 중에서 하나라고 하는 거구나.
첫 번째 힌트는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럼 욘네리아다. 맞다, 맞다, 맞다. 욘네리아다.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니까 누구도 예상 못할 NPC일 수 있으니까 욘네리아. 근데 잠깐만요. 힌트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다 했단 말이야. 그럼 이분은 영상을 이거를 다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두 번째부터 맞춰버리면 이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영상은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300골드로 힌트를 하면은 지금 도네가 2,000원짜리가 하나씩 들어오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돈의 힌트를 계속 다 하는 게 나한테 이득인 거 아니야? 그리고 정성도 있으니까 영상 아깝잖아.
날씨가 좋으면 높은 곳에선 7개의 항구가 다 보인다지. 실린들의 영혼이라 불리는 발광체. 그것은 오른쪽에서 말랑말랑.
환영나비 섬.
오른쪽을 보면 원숭이와 독수리가 반겨준다지. 서로를 잡아먹는 섬을 피해 남쪽으로 피신하고 오래된 조개를 수집하기 위해 남쪽으로 탐사한다지. 아마 초록 색깔 몸을 띠고 있고 그 종족을 다스리고 있다지.
마지막에 대왕조개. 이거 말하는 거구나. 맞네, 고블린섬 맞네. 찾았다. 아니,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게 진짜 고비우스 24대였나봐. 오셨군요. 9232님, 다음 게임은 시청자 이벤트도 포함입니다. 아, 카제로스 서버밖에 참여 못한다는 점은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모든 서버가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게임을 소개하지. 지금 여기 아크라시아에는 난폭한 해적들이 존재한다지.
해적마을 아틀라스.
그들이 생활하는 곳으로 쳐들어가서 난폭한 해적 15명을 잡아주면 된다네. 내 기억으로는 그 섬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이 해적이었나?
해적마을 아틀라스.
특히 지능을 가진 해적들은 무섭다네.
해적마을 아틀라스.
그럼 9232 행운을 빌도록 하지.
지능을 가진 <laughs> 해적이 있다고? 이 사람들 다 착한 친구지? 에이, 여러분. 예, 아이, 그만해, 그만해. 시 끈질기군. 나의 동료들아, 박서림을 죽인 사람한테 2000골씩 주겠네. 이거 뭐야? 아니, 진짜 돈으로 지금.
그곳에 있는 모든 해적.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오셔요, 그만. 아니, 수면폭탄 뭐야, 진짜 미친. 아니, 왜 거점에서 대기 탄 사람 있지? 아니, 왔다.
여기까지 온 참가자는 별로 없다네만 이건 축하해줘야겠구만. 그렇다면 네 번째 게임을 바로 알려주도록 하지. 이 아크라시아 대륙에는 여러 네임드 몬스터들이 존재한다고 하더군. 그 중에서도 원혼살인 스펙터와 붉은 안개 사술사, 그리고 송곳엄니 광산 거미를 잡아줬으면 한다네만 위치는 알아서 잘 찾으라고. <laughs>
아, 모험에서 거기에 등록되어 있는 걔네들을 찾아서 잡으라고? 오, 아, 붉은 안개 사술사 일단 컷. 오케이, 내가 컷.
설마 모험회사를 펼쳐서 몬스터 이름을 찾은 건가? 명색의 스트리머라고 들었는데.
<laughs>
<laughs> 내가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군.
야, 이 미친놈아.
설마 그런 짓을 했을 리가 없지. 그럼 마지막 게임이라네. 지금 내 메이드에게 얼음미로섬이라는 무시무시한 곳에 숨으라고 지시하였네. 자네는 그런 나의 메이드를 찾으면 이 게임에서 이기는 걸세. 만약 자네가 이긴다면 소정의 상품을 준비해두겠네. 잘 찾아보시게나. 물론 친구들을 불러서 찾아내도 된다네. 가장 먼저 발견한 두 친구에게는 1만 골 정도의 소정의 상품을 주도록 하지. 그야 내 메이드는 숨바꼭질의 마스터라고.
자, 여러분들 얼음 미로섬 와서 빨리 저 사람 찾아요.
<laughs> 도저히 못 찾겠으면 내 메이드한테 힌트를 달라면 근처 사진을 찍어서 보내도록 하겠네.
그러면 1만 골 준대. 가자 가자. 카제 서버만 가능.
그럼 마지막 게임 잘 즐겨보시게나.
얼음 미로섬 규칙 설명. 10분 동안 메이드는 움직이면 10분 이후부터 자리를 고정한다. 힌트는 시작 10분 후 5분 간격으로 사용 가능하며 메이드로 보이는 사람을 발견 시 메이드 앞에서 찾았다 채팅치기. 여기 얼음미로섬 진짜 오랜만에 왔어. 여기 지도 없이 플레이 가능해? 아, 주최자님께서 켜도 상관없대요. 켜도 어차피 못 찾을 거라고 생각하나 본데? 토끼를 찾았다고? 한 분 찾으셨습니다? 자, 힌트 쓸 수 있어. 힌트 빨리 줘. 미친 사람인가? 어? 잠깐만, 이 그림이 이 그림인데? 아닌가? 살짝 비슷한 지역이다 여기. 아니 뭐야, 왜 쫓아다녀? 아까 거기잖아. 약간 왼쪽으로 기울여 있었던 거란 말이지. 아니 뭐야, 내가 보였어? 여기 어딘 거 같은데 진짜. 어? 아 진짜 구선생 자꾸 나오는 진짜.
아니 뭐야, 귀여운 이 사람이 보이나 본데? 그래 맞아, 진짜 구선생 시야 안에 있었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졸라 열받네. 아, 채팅창 너무 열받아. 아니, 아, 9232 당신만 찾으면 게임 클리어입니다. 시청자 세 분은 모두 찾았대요. 아니 왜 다 변신해 있냐고. 아니 그 비켜 이씨. 님 빼고 다 위치를 안다고요? 이 사람들 다 위치 알아? 서림님 사진 다시 보세요. 토끼가 아닙니다. 이거 보니까 이게 토끼가 그냥 페이크였는데? 아, 소리가 자꾸 들리는 게 이게 모코코로 변신해서 나 계속 소리 내고 있었구나. 여기 아닌데? 아니 씨, 아니 이제 다른 사람들이 모코코로 변신해서 소리 내기 시작했어. 아니 씨.
님 셀피 내 캐릭터만 보기 모드임.
아 뭐야? 진짜 개판. <laughs> 아니 뭐야? 이때까지 그러면 이러고 찾은 거야? 아니 잠깐만.
공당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있잖아. 소리 내고 있었구나. 드디어 <laughs> 찾으셨군요.
이야 이야 이야, 이거 클리어하는 자가 나올 줄은 몰랐네만 자네 좀 대단하구만. 그럼 클리어의 선물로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다네. 내 메이드한테 전해줄 테니 메이드가 부를 때까지 기다려주시게. 재밌는 심심풀이였다네. <laughs>
메이드가 사실 보상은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과의 추억입니다 라고 하고 도망치셔도 재밌긴 해요. 없는데 이미? 메이드 어디 갔어? 주인님께서 상품을 전달받아 왔습니다. 영지로 와주세요. 원정대 영지 안에서도 나를 찾으세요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 불 지르고 튑니다. 집주인 바보네. 이거 내 영지 아니야? 아이고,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데스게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주인님께서 게임 겸 9232 박서림의 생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익명으로, 익명의 그 주최자님 고맙습니다. 상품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다음에는 모든 시청자가 즐길 수 있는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근데 그게 가능해? 생일 축하. 스샷 한방 박죠? 찾아와주셨는데.
혹시 9232가 92년 생 32살 박서림.
아, 그게 그런 의미였어? 9232가?